존 웨슬리의 동생인 찰스 웨슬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입니다. 찰스 웨슬리가 평생 쓴 찬송시는 무려 6,500편에 달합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18년 동안 한 편씩 써야 가능한 엄청난 양입니다. 찰스 웨슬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지 두 달이 되었을 때인 1738년 7월, 그는 친구 브레이와 함께 일주일 동안 날마다 뉴게이트 교도소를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그 안에서 강도, 살인 등 끔찍한 죄를 짓고 들어온 수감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 중 여러 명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사형 집행 전날 찰스 웨슬리는 사형수들과 마지막 밤을 보내러 교도소에 갔습니다. 한 사형수가 "왜 왔소?" 라며 투명스럽게 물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드리러 왔습니다." 웨슬리가 대답했습니다. "어쩌라고?" 사형수가 비웃으며 대꾸하자 그는 차분히 복음을 설명했습니다. "형제님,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세요. 그러면 죽음 후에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거할 것입니다." 날이 채 밝기도 전에 사형수들인 사형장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찰스 웨슬리도 그들을 따라 사형장으로 향했습니다. 교수형 집행 시간이 점점 다가왔고 마침내 사형수들이 교수대 위로 올랐습니다. 웨슬리가 밤새 수고한 열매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사형수들은 모두 기쁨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위로와 평안 그리고 승리의 기쁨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형수들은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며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 기다리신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한 흑인 사형수는 내게 얼굴 표정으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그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그는 침착하고 온화한 미소를 지어 보냈습니다. 마침내 교수형이 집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살려고 발버둥 치거나 고통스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담담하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나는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갔음을 확신하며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왔습니다. 내가 교수대 밑에 있던 그 시간은 내 생애 가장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몇 년 후 웨슬리는 사형수 형제들이 죽음을 맞이하던 모습을 문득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웨슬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끔찍한 죄인들입니다. 영원히 지옥에 있어야 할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 미워한 살인자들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형수라 할지라도 주님께 나아가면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모든 죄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웨슬리는 곧바로 찬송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 찬송이 바로 천부여 의지 없소서입니다. 아버지여, 내가 당신께 손을 뻗나이다. 나는 다른 도움을 모르나이다. 만약 당신이 제게서 멀어지시면, 아, 나는 어디로 가야 하오리까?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돌아가신 것과 주의 보혈, 주의 귀한 보혈로서 내가 죄에서 자유를 얻는 것을. 이것이 찬송 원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예수님뿐입니다. 영원히 죽을 죄인을 구원해 주신 주님의 사랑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죄에서 벗어날 능력은 오직 주님에게서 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류의 모든 죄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라고 부르짖으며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기에 무엇인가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에게 기대기도 하고 물건에 의지하기도 합니다. 이때 의지하게 된 사람이나 물건은 곧 우상이겠지요. 또는 무형의 가치에 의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권력이나 명예, 이데올로기 같은 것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무엇인가에 많게든 적게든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전래동화 해와 달이 된 오누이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오누이가 잡은 동아줄은 끊어지지 않는 튼튼한 동아줄이라서 오누이가 무사히 하늘로 올라갈 수 있었지요. 반면 호랑이가 잡은 동아줄은 썩은 동아줄이라서 결국 끊어졌고 호랑이는 땅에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썩은 동아줄을 잡으면, 다시 말해 의지하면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의지하고 붙잡으라 가르칩니다. 우리 삶에는 예기치 못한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수많은 역경들이 파도처럼 일어났다 사그라듭니다. 이런 폭풍이 몰아칠 때 썩은 동아줄 같은 것을 의지하면 우리는 호랑이처럼 떨어져 죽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모든 상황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영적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를 세세히 보시고 도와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이 무궁합니다. 그 무궁한 능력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친구이며 우리의 신랑입니다. 우리의 보호자이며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불러보고 그를 의지하고 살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제부터 여러분의 삶 속에 능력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닮고 본받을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기억하시고 늘 승리하는 삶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